쿵짜 쿵짜 쿵짜자 쿵짜.
반갑습니다, 형님들. 양동팔입니다. 형님들, 미스트롯 이 레전드 무대 기억나시나요? 진짜 아기 호랑이 한 마리가 무대를 다 씹어먹었잖소.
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.
지금 이거 보셨소? 진짜 산에서 호랑이가 걸어 나오는 줄 알고 나 막걸리 잔 놓칠 뻔했네.
그렇게 깊은 골로 김태연이 내려온다.
저 조만한 체구에서 어떻게 저런 떡잎부터 다른 소리가 나오는지.
몸은 얼숭덜숭 혼잔.
우리 동네 명창 할배도 TV 보시다 혀를 내둘렀다니까요.
한 발이 넘고 두 발이 흔들면
야, 내 머리도 흔들리네.
동화 같은 뒷발로 양계 찢어지고 새낙 같은 발톱으로.
우와, 저 쩌렁쩌렁한 성량 좀 보쇼. 대박이네.
잔디뿌리 왕모래를 치고
저 촤르르르 하는 대목에서 나 진짜 닭살 돋았어. 아니, 저 당찬 눈빛 좀 보세요. 무대 즐기는 거 보면 어른인 내가 다 한 수 배우고 싶다니까. 형님들, 이 무대에 막걸리가 아주 그냥 쭉쭉 들어갑니다. 차르르르르 긁어줄 때 내 속이 다 시원해지네. 주말 내내 쌓인 10년 묵은 체증이 다 씻겨 내려갑니다, 형님들.
희랑하는 소리 하늘이 무너지고.
우와, 저건 또 뭐야? <laughs> 진짜 하늘 무너지는 줄 알았네.
딸이 조금까지 난듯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역적 걷다.
이 흥을 어떻게 참는단 말이오. 판소리 신동 출신이라 발음이 어찌나 찰진지 이 길고 어려운 가사가 귀에 딱딱 꽂히잖소.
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.
저 무대매는 어떻고? 이야, 진짜 호랑이 신령님이 강림했네. 진짜 한국 트로트계를 뒤집어 놓을 인재요, 인재. <laughs>
몸은 널숭덜숭 뿌리찬.
우리 아기 호랑이 국악요정 김태연. 앞으로도 우리 형님들이 동네방네 소문내며 팍팍 밀어주자고요. 형님들, 몸이 근질근질하실 때쯤 또 다른 기가 막힌 분 모시고 오겠습니다. 고맙소, 형님들.